이번 동영상에서는 Self-Customizing 환경설정, 기능설정의 재고 탭에 있는 허용창고 사용자의 창고별 재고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설정을 클릭하면 창고별 재고 현황 메뉴에서 조회되는 창고의 기준을 전체 또는 허용창고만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허용창고가 지정된 사용자에게만 적용되는 설정입니다. 이때 허용창고 설정은 Self-Customizing 사용자 관리, 사용자 추가 수정에서 각각의 사용자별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설정할 아이디를 클릭하고 권한 탭으로 이동한 뒤 허용 권한 항목의 설정 버튼을 클릭하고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 정은재 사원은 허용 창고에 대해 이렇게 본사 창고와 안양 매장에 대해 권한이 부여된 상태인데요. 허용 창고 사용자의 창고별 재고 현황에서 허용 그룹만으로 설정할 경우 정은재 사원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창고별 재고 현황 메뉴를 확인해보면 이렇게 허용된 창고인 안양 매장과 본사 창고의 재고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서치 버튼을 클릭하고 창고 항목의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해봐도 이렇게 두 개의 창고만 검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허용창고 사용자의 창고별 재고 현황에서 허용창고만이 아닌 전체로 조회 기준을 변경하고 저장하게 된다면 정은재 사원이 다시 한번 창고별 재고 현황 메뉴를 확인했을 때 허용창고 외에도 이렇게 회사에 등록된 전체 창고 기준으로 재고 수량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사용자에게 허용된 창고에 대해서만 전표를 입력하고 조회하게끔 권한을 설정했으나 전체 창고에 대한 재고 수량은 확인할 수 있도록 설정이 필요하다면 허용 창고 사용자의 창고별 재고 현황 설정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